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기는 했지만 더 이상 세상의 역사에 관여하지는 않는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러한 세계관을 이신론, 즉 deism이라고 하는데요. 세상은 신이 아닌 자연 법칙에 따라서 운영된다라고 하는 견해입니다. 마치 시계를 만든 시계공이 시계를 완성한 후에는 더 이상 그것이 작동하는데 관여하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시고 나서 그 창조 세계에 개입하시지 않는다는 이론입니다. 이러한 생각은 세상에 왜 악이 있고 그 악으로 인한 고통의 문제를 좀 더 합리적으로 설명하는 방법으로 제시되어 왔습니다. 즉 하나님이 만드시고 다스리신다는 세상에 왜 이렇게 악한 일들이 많고 또 고통받는 사람들이 많을까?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시기는 했지만 다스리시지 않기 때문이다. 개입하시지 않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하니까 어느 정도는 그러면 이해가 된다. 그 타당성을 얘기하는 내용이지요. 이신론은 전지전능하며 초월적 존재로서의 하나님과 그 하나님의 창조를 인정한다는 점에서는 기독교와 비슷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인격적인 존재라기보다는 세상에 관여하지 않는 추상적이고 관념적인 존재라는 면에서는 기독교의 신관이 아닌 보다 철학적인 개념입니다. 파스칼이 그런 인간의 생각이 만들어낸 철학적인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즉 성경의 하나님과는 다르다고 말했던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이신론은 17세기 후반의 영국 명예혁명으로부터 시작된 시민사회의 발전과 당시 자연과학의 발전에 기이한 하나의 시대적 사조로 볼 수 있습니다. 즉 이전에 일부 광신적인 신앙과 또 종교적 전통에 대한 비판의식, 또 인간사고의 합리성과 자율성이라는 당시의 시대 정신이 반영된 결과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다 보니 기적이나 계시 등 신앙적 차원은 약화되고 성경을 하나님의 계시가 아닌 상징적 또는 비유적으로 해석하는 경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이 그와 비슷한 신관 또는 역사관을 가지고 세상의 악과 고통의 문제를 이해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아마 여러분 중에서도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혹 계실 줄 모르고 그러기에 기독교 신앙과 거리를 두고 계신 분이 있지는 않을까도 생각됩니다.
이신론은 당시 합리적인 사회 속에서 기독교를 그나마 설득력 있게 변호하려 했다고 하는 점에서 그 가치를 생각해 볼 수는 있습니다. 사실 그러한 노력은 시대마다 필요한 노력이고 또 당시의 이론이나 과학의 발전 그리고 시대적 요청을 적극적으로 수용하는 것도 경우에 따라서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러한 시도가 가진 한계를 잘 정하지 않으면 그러한 노력이 우리를 인식론이나 아니면 신앙의 함정에 빠질 수 있게 한다는 점도 유의해야 됩니다. 그런 면에서 이신론이 가진 문제점을 간단하게나마 설명해 드리는 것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이신론은 신의 활동을 최초의 우주 창조에 제한함으로써 하나님의 지속적인 창조 활동의 가능성을 차단한 것입니다. 그것은 인간 이성의 틀에 맞추기 위해서 하나님에 대한 속성을 인간이 자의적으로 제한한 것이죠. 그래서 이신론의 신은요, 하나님이 첫 창조 후 우주와 지속적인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가능성을 부정함으로써 사실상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과는 본질적으로 전혀 다른 존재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초월적 존재임과 동시에 세상 속에서 인간 역사를 섭리하시는 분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반면 이신론자들은 하나님의 초월성만을 강조함으로 인간의 삶에 개입하시는 하나님을 부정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그리스도의 성육신이나 구원이나 부활 등 초자연적인 역사들을 모두 무시하는 결과를 가지고 오지요. 즉 이신론은 인간들이 자신들의 사상 체계에 들어맞는 신을 만들어낸 하나의 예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대 시대에 들어와서 인간은 신앙과 우주의 중심에 인간을 둠으로써 구원의 대상이요 죄인이었던 인간이 이제는 그가 주체가 되어서 주인의 자리에서 하나님과 세상을 인식하고 판단하려 했습니다. 이러한 사고체계는 인간 자신이 절대적 중심의 자리를 차지하게 된 것으로 또 현대의 생태계 위기와도 무관하지 않습니다. 근대의 세계관 가운데 특히 주목할 것은 수학적 세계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수학적 세계관을 근거로 세계가 아주 잘 짜여진 기계처럼 이해되는 그런 기계론적 세계관이 나타나게 됐고, 이신론은 바로 거기에 기인한 형태입니다. 즉, 세계가 자연법칙을 따라 운행한다고 주장함으로써 우주를 하나의 거대한 기계로 전락시킨 내용이죠. 이는 인간과 자연이 자신의 삶을 선택하고 창조할 수 있는 자유를 훼손하게 되고요. 그 자율성의 가치를 평가절하하는 하나의 오류입니다. 나아가 그런 기계론적인 관점에서 설명되지 않은 많은 현상에 대해서는 사실 무력한 세계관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신론은 이성주의 시대정신에 대한 호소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 이상 곤혹스럽게 해드리지는 않는 것 같지만 사실은 기독교 신앙과는 매우 다른 길을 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신론을 비롯해 어느 정도 합리성만을 가지고 하나님의 속성을 축소하거나 왜곡하는 신관에 대해서 우리는 그 근거를 따져보고 또 한계를 점검하는 신중한 태도를 가져야 될 것입니다.